십칠 년 일월 이일 느헤미야 말씀입니다. 느헤미야는 리더의 중요성, 리더십을 발휘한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성취해 나가는 것. 지혜도 있고 특별히 기도가 있었습니다. 무슨 일인가를 꿈꾸고 계획한다면 정말 느헤미야의 본을 보고 특별히 일 장은 기도지요. 느헤미야의 기도, 기도의 분량, 그리고 느헤미야의 용기, 방해가 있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겁니다. 이게 지혜입니다. 성공은 어려움을 극복하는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 인생에도 어려움이 오고 고비가 오고 방해가 오죠. 그걸 극복하는 겁니다. 자, 오늘 느헤미야의 말이다 하면서 아닥사스다 왕 이십 년 기슬월, 기슬월은 십이월로 봅니다. 아닥사스다는 누구냐? 바벨론을 무너뜨린 페르시아 고레스가 나오지요. 고레스가 나와서 이제 유다를 해방시키면서 그 다음에 아수르의 왕이 유명해요. 이 사람이 에스더를 취한 왕이에요. 그리고 그 아들이 아닥사스니까 에스더의 아들뻘이 되는 사람입니다. 영향을 받았겠지요. 예. 그때 느헤미야가 특별하게 지금 일하고 있어요. 페르시아의 수도 수산에 있었지요. 예. 그리고 느헤미야는 오늘 십일 절 왕에게 술을 따라 올렸다 그랬어요. 요즘 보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 당시로 보면은 왕궁에 수천 명의 사람이 있는데 왕을 독대하고 음식 자리에 같이 있고 왕의 음식을 점검하고 관리하는 것은 상당히 요직이라고 보지요. 특별히 신뢰성, 인품, 실력, 그래서 왕에게 자문도 하고 대화도 하고 식견도 있어야 되고 법도도 알아야 되고. 느헤미야는 보통 준비된 사람은 아니다. 더군다나 출신이 외국 사람 아닙니까? 여러 가지 테스트도 있었겠죠. 그 느헤미야는 대단한 요직에 있는 사람. 아마 청와대 수석 비서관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고향에 갔다 온 형제가 있는데 물어보니까 남아있는 유다 사람이 잘 사는지 예루살렘은 어떤지 형편을 물어보겠지요. 그때는 사진도 없고 뉴스도 없으니까 누가 가서 보고 온 길밖에 없어요. 형편이 많은 고생하고 멸시천대받고 성벽이 무너졌고 성문은 불탄데 불탄 채 그대로 있더라 하는 참으로 어려운 말을 들어요. 이게 하나의 사건이 됩니다. 수많은 날들 중에 이런 소식을 들을 때부터 어떤 사건이 벌어져요. 우리에게도 어떤 사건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만남이나 소식을 들을 수 있어요. 자, 사 절. 반응이 뭡니까? 주저앉아 울었다. 그냥 너무 넋이 빠졌고 너무 황급하고 너무 고통스러워서 그냥 맥이 빠져서 울었다. 슬픔 있고 음식 먹지도 못하고 맛도 없고, 그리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 느헤미야의 기도가 오 절부터 나오는데 느헤미야에서의 열두 번의 기도가 나옵니다. 첫 번째 기도예요. 느헤미야는 기도의 책이라고 보아도 괜찮을 겁니다. 느헤미야의 기도. 물론 그 당시 그 앞에 스룹바벨, 그 다음에 에스라가 귀환했어요. 포로로 일 차, 이 차, 삼 차 끌려가고 귀환도 삼 차로 진행되는데 일 차, 이 차 가서 성전은 어떻게 지었어요. 그런데 성을 회복하지 못했어요. 극심한 가난도 있고 나라가 피폐하고 망했다 돌아왔으니 먹고 살 것도 없고 하다 하다 힘도 다 쓰고 그런 비참한 환경을 보고 이 느헤미야는 왕의 총독이 되지요. 왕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와요. 그런데 두 달 동안에 다 해쳐버려요.
분담해서 지도력이 뛰어났겠죠. 그러나 그 일 하기 전에 뭐가 있었느냐? 오늘 사 절에 기도가 있었다. 뭔가 그런 깊은 기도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일이 시작됩니다. 현실을 보고 탄식하고 호소하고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나라 현실이 지금 주권자가 지금 비어 있어요. 임시체제입니다. 그래서 막 급한 일도 지금 제대로 못하고 참 불안하지요. 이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독립을 위해서 독립군들이 막 목숨을 많이 바쳤고 시체도 못 거둔 죽음이 얼마며 일본에서 독립하려고 애국 열사들이 감옥에서 고문당하고 죽어갔고 육이오 때 백만의 사람이 희생당하면서 죽어서 묻혀가지고 이 나라를 지켜보겠다고 그 야단했단 말이에요. 박정희 독재에 얼마나 끌려가고 고문당하고 감옥 살고. 자, 이 엄청난 현실을 볼 때에 이 나라가 이렇게 붕괴되는 걸 보고만 있겠냐고 말이에요. 욕만 해도 되겠습니까? 현실을 보고 호소하고 기도합니다. 뉴스를 볼 때, 신문을 볼 때, 탄식이 나올 때 욕하고 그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 기도를 드려야지요. 현실을 가지고 호소한단 말이에요. 어려운 소식을 들었어요. 기가 막힌 소식을 들었어요. 물론 금식도 해요. 울기도 해요. 탄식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오 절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여. 여호와는 위대하고 두려운 하나님, 크신 하나님, 천지를 만드셨지요. 그 하나님을 보면은 세상 문제는 비교가 안 되지요. 하나님이 클수록 문제는 적게 보여야 됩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두려운 하나님, 경외할 하나님. 오늘 크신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큰 일을 이루실 것을 믿어야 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분임을 믿어야 됩니다.
담이 불타버렸어요. 무너졌어요. 성문이 다 불타버렸어요. 여러분의 삶들, 건강이 무너진 사람들, 자녀들이 무너져 내린 애들, 재산이나 성보다 더 중요한 게 사람이지요. 자녀들의 진로를 놓고 기도할 수도 있고, 직업이나 진로나 비전을 놓고 기도할 수도 있고요. 결혼을 놓고도 기도할 수 있을 거예요. 뭔가 황폐하고 무너진 것 때문에 너무도 속상하고 너무도 가슴 아파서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고 생각 안 할 수도 없고 생각하면 속이 상하고 그런 현실 앞에 기도한단 말이에요. 금식한단 말이에요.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 언약을 지키는 사랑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을 들고 나와요. 약속의 하나님, 계약을 성실히 이루시는 하나님. 육 절, 밤낮으로 드리는 기도를 꼭 들어주십시오. 주의 종이 밤낮으로 드리는 기도가 뭡니까? 새해에는 기도 제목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매일 성경 첫 페이지에다가 여러분 기도 제목을 적어놔 보십시오. 아니 그리고 기도 제목을 여러분의 침실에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무엇인가 자나깨나 기도를 해야 돼요. 기도 분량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도 전략적으로 해야지요. 기도 제목이 꼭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내일 아침에 보면은 니산월에 왕의 허락을 받으네요. 한 사 개월, 오 개월 시간이 걸립니다. 그럼 그동안에 느헤미야는 그런 기도를 계속했다는 거예요. 무슨 일인가 일어나려면 먼저 많은 기도의 준비, 기도의 분량, 기도의 저축이 있어야 됩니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녀 하나 세우는데 그냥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수없는 눈물과 호소와 기도의 분량이 쌓여야 돼요. 그 기도가 부족할 때는 여러분의 가까운 친지에게 부탁을 해야 됩니다. 이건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의 분량, 기도의 시기 있어야 됩니다. 밥만 먹여서 될 일이 아닙니다. 돈, 돈 줘서 될 일도 아니죠. 하나님께 간절하고 애절하게 기도합니다. 육 절은 밤낮 기도를 드리면서 죄를 고백합니다. 아비 집의 죄, 자기의 죄를 지었다고 고백합니다. 인간의 조상부터 내려온 죄들이 많아요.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순종하고 우상을 바라보기도 하고, 잘못은 용서를 빌어야 되고 잘못했다고 그러고 화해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뭔가 죄송하다고 그러고 잘못했다고 그래야 되잖아요. 기도는 관계니까요. 누구한테 부탁하려고 그러는데 무슨 부탁합니까? 먼저 죄송한, 죄송하다 그러고 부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나하고 친밀한 관계, 신뢰의 관계가 돼야 됩니다. 그러나 꼭 잘못했다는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팔 절 말씀하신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게 느헤미야 기도의 특징이에요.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갖고 나옵니다. 언약이니까. 죄를 지으면 흩어버릴 것이고, 구 절 그러나 내게 돌아오면 그리고 순종하면 다시 모은다 그랬단 말이에요. 회복시킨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진짜로 하나님께 돌아오면 회복시켜 주신다니까요. 왜 두려워만 하십니까? 왜 안 된다고 그러십니까? 왜 현실을 탄식하고 있습니까? 기도의 제물이 돼야 돼요. 내 몸을 촛불이 되어서 진액이 빠져나가고, 어? 내 정성이 빠져나가고 땀이 빠져나가고 내 기운이 빠져나가서 내 몸이 기도의 제물이 돼야 되지요. 정말 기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사, 하나님의 계획은 회복이에요. 진실하게 돌아오고 진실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십 절 주님은 크신 능력, 크신 힘으로 과거에 구원해 주셨어요. 구원해 주신 크신 능력의 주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십일 절 주의 종인 제 기도를 꼭 들어주십시오. 주의 이름을 섬기는 종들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기도는 내 소원도 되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약속을 이루는 거예요.
뭐라고 기도합니까? 오늘 내 기도를 꼭 들어주세요. 주님을 섬기는 이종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주의 나라를 위한 이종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주의 종인 제가 하는 일이 잘되게 해주세요. 돕는 자를 붙여주세요. 자기는 공직자이기 때문에 왕이 도와야만 돼요. 그리고 왕의 힘과 권력으로 도와야 되지. 가난하고 지금 그런데 어떻게 일을 이루겠습니까? 나만 하는 게 아닙니다. 돕는 자가 와야 됩니다. 호소합니다. 간절히 합니다. 눈물로 호소합니다. 자, 오늘 아침 느헤미야의 기도입니다. 기도 분량 말했지요. 기도 없이 하면은 뭔가 엉성하기도 하고 된 것 같지만 허점이 나오고 되다가 자만하고, 아니 되는 것이 도리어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감당을 못하기도 하고요. 자만해지기도 하고요. 반드시 기도의 기초를 깔아야 되고 기도의 분량이 있어야 한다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돼요. 안 된다고 안 돼도 괜찮아요. 내가 낙심하거나 내 믿음이 떨어져서는 안 돼요. 성령이 같이 하시면 근보가 되는 거예요. 자녀 정말 기도해야 됩니다. 성전을 건축할 때마다 우리 힘은 너무 약하고 할 일은 너무 크고 비용은 너무 많고 기도 없이는 길이 없지요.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생각하면 기가 막히고 앞이 안 보이고 일은 이루어야 되겠고 수없는 호소를 하고 기도를 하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지요. 이번은 좀 쉽게 된가 했어요. 근데 지난 일 년간 수안 지을 때는 그래도 한꺼번에 되게 됐어요. 뭐 땅 한 백 평 살려고 그러는데 크게 그렇게 안 돼요. 그 주기도 뭐 살리도 못하고 지금도 백오십 평 그거 못 샀어요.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막 도와줄 줄 알았어요. 야, 이렇게 기도를 시켜야 되나. 마지막까지 허가되고도 우리가 백삼십 평을 못 사가지고 허가 취소까지 간대. 이놈은 이제 이걸 알고 계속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참 확 죽여보고 싶은데 그럴 수도 없고 말이지. 어? 남의 재산 뺏을 수 없잖아. 말도 안 되는 짓이고 말이지. 하나님, 이거 내 일도 아니지 않습니까? 어? 그런다고 이걸 터놓고 이야기할 형편도 아니고.
우리 집사람 뭐 뭐더러 옮기려고 그래요. 뭐 이런 소리 나고 뭐 그거 도와주지도 않아요. 누구에게 이야기할 수 없는 아픔을 가지고 밥맛이 없어요. 밥맛이 없어요. 자다가도 일어나게 되고요. 하나님 왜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됩니까? 제가 지금 교회를 몇 번째 합니까? 저도 좀 그만하고 싶어요. 기도 앞으로도 허가며 업자 선정이며 기초 쌓는 일이며 민원이며 한 사, 오 개월은 정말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도 아마 사월, 오월 되면 좀 가닥이 잡힐 거예요. 여기서 더 혼란 오면 안 돼요. 정말. 엄청나게 지금 위기입니다. 경제적으로도. 이게 순조롭게 풀려가야 되고요. 여러분 자녀들은 얼마나 방황합니까? 이 죄의 세력이 너무 파도가 커요. 거기서 자녀 지키기, 얘들은 중정이 없어요. 그런 기도하고 그런 중정이 없잖아요. 누가 걔들을 지켜주겠습니까? 부모의 기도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 느헤미야의 기도, 아픔이, 고통이, 담벽이 무너지고 정말 멸시를 받고 그런 어려움이 하늘의 하나님께 호소하는 기도입니다. 피눈물 나는 기도지요. 금식하는 기도지요. 여러분 인생은 기도로 승리한다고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기도의 바탕이 깔리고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누가 외국을 여행 갑니다. 하나님, 비행기부터 여권부터 건강부터 가이드부터 모든 조건 하나하나를 수없이 기도로 닦고 기도하고 기도로 적고 그러고 형통에 갔다 온다고 그럽니다. 그런 준비 없이 가서 그 비용 들고 갔는데 뭔가 제대로 못 만나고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오면 그 뭔지 거의 고생만 하는 거죠. 올 일 년 우리의 할 일을 이 한 주간의 기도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공동체의 기도, 기도의 현실이에요. 기도가 안 돼요. 오늘 주님, 내 기도 제목이 이거예요. 종의 기도를 꼭 들어주세요. 한 번 하고 끝나지 않아요. 밤낮 하는 기도를 들어주세요.
위대하고 크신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우리 부모가 잘못했어요. 우리 조상이 잘못했어요. 우리가 불순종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다시 돌아오면, 회개하고 돌아오면 다시 모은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성경의 주님은 기도를 들어주지 않았습니까? 모세의 기도를 들어줬고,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를 들어줬고, 롯을 향한 중보기도를 들어줬지요. 사무엘의 기도를 들어주셨지요. 기도로 호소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